사랑하는 주향교회 성도 여러분, 안녕하세요. 이병철 목사입니다. 오늘도 우리를 위해 자신의 모든 것을 아낌없이 내어주신 주님을 더욱 사랑하며 살아가는 날이 되길 바랍니다. 삼월 삼십일 화요일 셀라이프는 예수님의 품을 사모해야 한다라는 제목으로 본문은 마태복음 이십삼 장 이십구 절에서 삼십구 절까지 말씀입니다. 마태복음 이십삼 장은 예수님께서 서기관과 바리새인들의 그릇된 신앙 행태와 그들의 일곱 가지 죄를 조목조목 지적하시면서 위선자의 정체를 백일하에 드러내시고 그에 상응하는 하나님의 심판을 선포하고 있는 내용입니다. 오늘 본문은 마지막 일곱 번째 저주를 선언하신 내용입니다. 저주 대상이 외식하는 서기관과 바리새인들이었지만 그 전체 내용상 그릇된 율법주의에 심취한 모든 유대인들이라 볼 수 있습니다. 오늘 본문을 통해 두 가지를 살펴보겠습니다. 첫 번째로 중심을 보시는 하나님을 기억해야 합니다. 예수님은 화 있을진저 외식하는 서기관과 바리새인들이여, 너희는 선지자들의 무덤을 만들고 의인들의 비석을 꾸미면서 이르되 만일 우리가 조상 때에 있었더라면 우리는 선지자의 피를 흘리는 데 참여하지 아니하였으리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선지자들의 무덤을 만들고 비석을 세우는 일은 유대교의 전통적 관습이었습니다. 더욱이 성전 금고의 일부분이 그 일에 사용될 만큼 전 국민의 관심사였습니다. 그런 까닭에 유대 사회에서는 자연 무덤 예술이 발달하게 되었으며 특히 예루살렘 주변에는 많은 기념비와 무덤들의 흔적들이 발견된다고 합니다. 그렇게 무덤을 만들고 비석을 세운 근본적인 동기는 그 선열들의 발자취를 쫓고 자신들의 그릇된 행위를 고쳐나갈 목적으로서가 아니라 위선된 자신들의 신앙을 드높이려는 교만에서 비롯된 것이었습니다. 즉 자신들의 경건함을 과시하는 수단이었던 것입니다. 예수님은 그들이 지옥 판결을 피할 수 없는 자들이라고 선언하시면서 말씀하시기를 내가 너희에게 선지자들과 지혜 있는 자들과 서기관들을 보내매 너희가 그 중에서 더러는 죽이거나 십자가에 못 박고 그 중에서 더러는 회당에서 채찍질하고 이 동네에서 저 동네로 따라다니며 박해하리라고 하셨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의인 아벨의 피로부터 성전과 제단 사이에 있는 너희가 죽인 바라갸의 아들 사가랴의 피까지 땅 위에서 흘린 의로운 피가 다 너희에게 돌아가리라고 선언하셨습니다. 즉 모든 박해하여 순교한 자들에 대한 책임을 져야 한다는 것입니다. 겉으로 보기에는 경건한 것처럼 보이지만 실상은 하나님의 존재를 믿지 않아 외식에 빠졌고 하나님의 존재를 믿었을지라도 하나님이 자신들의 마음을 알 수 없기에 얼마든지 감출 수 있었다고 여긴 것입니다. 이런 것은 믿음이 전혀 없음을 스스로 증명하는 것입니다. 성도는 중심을 보시는 전능하신 하나님을 믿습니다. 두 번째로 존경의 자리를 버리고 임재의 자리를 찾아야 합니다. 삼십칠 절에 보면은 예루살렘아 예루살렘아 선지자들을 죽이고 내게 파송된 자들을 돌로 치는 자여 암탉이 그 새끼 날개 아래 모음같이 내가 네 자녀들을 모으려고 한 일이 몇 번이더냐. 그러나 너희가 원하지 않았도다라고 예수님은 격한 감정으로 탄식하며 말씀하십니다. 평화의 성읍이요 하나님의 성전이었던 예루살렘이 살인자와 반역의 도시로 변한 사실에 대한 예수님의 엄숙한 개탄이었습니다.
하나님은 외식하는 자들과 교만한 이스라엘에게 끊임없이 선지자들을 보냈습니다. 그들이 하나님의 사랑을 깨닫고 돌이키길 원하셨기 때문입니다. 마치 암탉이 그 새끼를 날개 아래에 모음 같이는 하나님의 사랑과 애정과 보호를 함축하고 있는데, 이를 통해 예수님께서는 당신이 갖고 있는 강렬하고 순결한 애정을 표현하고 있는 것입니다. 즉 예수님은 사역 기간 중 마치 암탉이 독수리의 침입을 예상하고 자기 새끼를 바삐 모으듯이 예루살렘을 모아서 보호하려고 노력하셨습니다. 누구든지 허무하게 죽어가는 것을 원하지 않으셨기에 집요하고도 끈질기게 당신의 백성을 구원코자 하셨던 것입니다. 그러나 그들은 스스로 거부했습니다. 이는 수동적인 배척이 아닌 비난과 공격 등의 적극적인 배척을 의미합니다. 이것은 그들의 멸망의 날을 앞당겼습니다. 정녕 하나님의 사랑을 영속적으로 고집스럽게 거부하는 자에게는 그 정한 때에 극렬하고도 단호한 심판이 주어져 결국 그들의 집이 황폐하여 버려진 바가 되리라고 하셨습니다. 종교인들은 성전의 높은 자리와 존경의 자리를 더 좋아했습니다. 지금도 교회에서 하나님의 임재보다는 직분과 자리를 탐할 때가 많습니다. 중요한 직분을 가진 사람들이 보이는 교회에서 중요한 인물일지 모르지만 하나님의 임재가 없는 삶은 불행일 뿐입니다. 우리는 교회에서 핵심 인물이 되기 전에 먼저 하나님이 찾으시는 한 사람이 되어야 합니다. 언제나 주님의 임재를 사모하며 그분의 얼굴을 잠잠히 구하는 가운데 하나님의 은혜가 충만하길 바랍니다.